질러버려 그냥?
<laughs> 15,000원!
15,000원? 15,000원?
지금 어디 출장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저기 인천의 국립생물자원관 출장 가요. 아, 잠깐만. 유전자원 정보 공유 체계 시스템이라고 짧게 줄여서 ABSCH 시스템 제가 유지보수하고 있는데, 거기 지금 문자랑 메일 발송 테스트 때문에 오늘 가가지고 발송 테스트 해보고 오류 나는 거 있으면은 소스 좀 수정하고, 예, 그래가지고 인천 국립생물자원관 갑니다.
네. 음. 보통 한 번 출장 가시면 그 회사에 몇 시에 돌아오시는 거예요?
네. 아, 인천 같은 경우에는 안 막히면 이동 시간만 한 5시간 걸려요. 근데 항상 10시쯤에 출발해가지고 한 3시쯤 거기서 다시 내려오면은 아슬아슬하게 6시 전에 도착해요.
네. 가장 늦게 돌아오셨을 때가 언제, 몇 시예요?
늦게 돌아왔을 때 그날은 아예 거기다 모텔을 잡았어요. 그 숙소를 잡고 아예 거기서 11시 반인가 나와가지고 그 근처에 모텔에서 자고 다음날 복귀하고 그런 적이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회사로 복귀한 것 중에 제일 늦은 거는 한 10시 반인가 11시인가? 그게 제일 늦게 복귀한 것 같아요.
네. 자주 있진 않나요? 그런 늦게 돌아가는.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거는 사실 고도화사 끝나고 이제 전체 반영할 때, 그러니까 1년에 거의 한 번?
네. 한 번?
1년에 한 번 정도?
그 신입사원 때 처음 출장 가셨을 때 실수했던 적이 있나요?
예. 예, 예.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거기 서버 환경이랑 저희 서버, 개발 서버 환경이랑 좀 달라요.
네.
저희는 리눅스니까 리눅스 모듈로 개발해가지고 거기다가, 테스트한 다음에 성공해서 거기다가 반영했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왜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때 엄청 멘붕에 빠졌어요, 거기서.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거기는 서버가 유닉스라 유닉스 모듈을 썼어야 됐다. 이게 기억나는 가장 큰 실수.
약 1km 앞.
출장 가셨을 때 즐거운 순간 이런 건 없나요? 보람 있거나?
보람 있거나 제가 바꾼 코드로 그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한다는 것 자체에 저는 보람을 느껴가지고, 그래서 보통은 재밌어요.
네.
출장 가는 게.
음, 출장 가실 때마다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나요?
예. 서비스의 단절이 많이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 약간 만약에 반영했을 때, 아, 이게 내가 의도한 대로 잘 작동할까? 그 걱정이 가장 커요.
음,
그리고 가장 짜릿한 순간은 이제 그거를 실제 서버에다 반영하고 재시작 버튼 딱 눌렀을 때.
눌렀을 때.
예, 그때 극도의 긴장감. 근데 서버가, 아니, 홈페이지가 잘 올라왔다.
네.
그러면 이제 그때 비로소 안도하고. 근데 만약에 서비스가 안 올라와요.
안 되면.
그때부터 이제 공포 게임 시작이죠. 바로 원복한 다음에 왜 안 되지? 서버 로그 딱 본 다음에. 네.
회사하고 부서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최근에 되게 신입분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회사가 되게 생기발랄해졌다?
네.
약간 회사가 생기 넘쳐졌다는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
아, 원래는 칙칙했는데.
아, 원래는 칙칙했죠.
<laughs>
원래는 뭐 이런 사람만 있었는데 신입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약간의 활기가 있다.
네.
일단 저희 SI 사업 1부 개발 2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요즘 다 바쁘셔가지고, 네, 요즘 바쁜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요즘 엄청 바쁘신 것 같아요.
되게 바빠요.
안 바쁜 시기는 언제 올까요?
안 바쁜 시기요?
네.
일단 최근 8개월 동안 없었어요. <laughs> 근데 바쁜 시기가 있고 안 바쁜 시기가 있다.
네.
근데 안 바쁜 시기에 그 시니어 개발자분들이 꼭 하시는 분들이 안 바쁠 때 최대한 놀아놔라.
네. 어, 그러니까 제일 이제 좋아하는 직장 상사.
예. 예.
그리고 그 반대로 싫어. <laughs> 아니면 약간 어색한.
아!
약간 어색한?
어색한 직장 상사?
어색한.
싫어하는 거는 일단 이거 끄시면 제가 얘기해볼게요.
<laughs>
싫어하는 분들은 잠깐만, 누구부터 말해야 되지?
오. <laughs>
좋아하는 제가 선임분.
네.
좋아하는 선임분이, 야, 왜 이렇게 바로 안 나오냐?
<laughs> 모두 좋으신 분들이셔서 그죠?
잠깐만. 모두 좋으신 분들이어서 한 명을 찍기가 되게 어려운데.
네. 대표님, 부대표님
아, 대표님, 부대표님도 고를 수 있는 거였어요?
모두 포함이죠.
저는 대표님, 부대표님 진짜 좋아요. 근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좋아요.
아, 그럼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죠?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하시죠?
좋습니다.
<laughs> 방금 혁재 매니저님 뭐예요? <laughs> 네.
근데 굳이 단점을 말하자면 <laughs> 아, 익명 처리할 수 있어요.
굳이. 아, 재밌는 대답. 아예 재밌는 대답하고 싶어. 잠깐만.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laughs> 아, 바라는 점.
바라는 점.
네, 바라는 점. 이 바라는 점으로 바꿀까요?
아, 그러면은 그렇게 가볼까요?
네.
이 부대표님, 대표님을 우리가 거꾸로 역으로 인사평가를 하는 거죠. 뭔가 한다면.
저희가요? <laughs> 저희 다음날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저희가 <laughs> 오늘 저희 보면 알겠지만 오산휴게소의 대부분 메뉴가 10,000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물가를 반영하여 너무 또 갑자기 높아지면 좀 그러니까 한 12,000원 정도면은 제가 좀 맛있게 먹고 힘내서, 예, 어려운 상황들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네.
동의하시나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12,000원.
질러버려 그냥?
<laughs> 15,000원.
15,000원? 15,000원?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laughs> 15,000원.
코아아이티 100명의 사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좋습니다. 아, 이제야 점심 먹을 수 있겠네.
야, 이제야 점심.
원래 점심 못.
그 전까지 뭐 어떻게 안 드셨어요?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먹고 싶은 건 못 먹어요.
네. 아, 그쵸.
네. 자, 여러분 이제 메뉴를 정하실 때가 됐습니다. 오산휴게소거든요. 봐봐.
이거
아, 그러네.
봐봐요.
이거 찍어, 이거 보고. 15,000원 해도 이거도 먹어.
그냥 이것까진 바라지 않아. 이것만 먹고 싶어.
아, 커피 누가 사는지.
아, 커피 누가 사는지.
단판?
단판 남자답게 이기는 사람이 사는 겁니다.
이긴 사람이 사는 걸로.
이기는 사람이 사는 거예요.
네. 서로 지금 사고 싶어 죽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사고 싶어 안 달란 두 사람이 이기면은 사는 거.
그쵸? 그쵸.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구글링도 하시는 편인가요?
일을 못하죠 아예. 왜 오류가 났다? 그거 그대로 긁어다가 구글에다 친 다음에 이거 오류 왜 나는지 검색하니까. 요즘에 물론 근데 챗GPT한테 많이 물어보기도 하는데,
GPT한테 물어보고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나요?
예. 어떤 로직을 짰어요. 근데 그 로직이 내 마음대로 안 돼. 그럼 그 로직을 거기다 넣고, 야 이거 왜 안 되는지 알려줘 하면 걔가 진짜 바로 알려줘. 야 이거 내 의도대로 안 되는데 왜 안 되냐 라고 물어봤는데, 아, 이 부분이 문제네요. 이 부분에서 if문으로 처리한 다음에 리턴 시키는 문을 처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수정한 코드는 아래와 같습니다 하고, 이게 뭔 코드지? 하고 그거 그냥 넣었거든요. 근데 됐어.
개발자 커뮤니티 이런 게 따로 있나요?
검색했을 때 많이 나오는 커뮤니티가 몇 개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외국 커뮤니티인데 Stack Overflow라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외국 형님들이라 영어가 능통하지 않으면 약간 사용하기가 어려워요. 국내 커뮤니티는 요즘에 좀 많이 나오는 게 두 개 있는데, OKKY인가? 그게 좀 오래된 커뮤니티인데 그게 국내 개발자 커뮤니티 같은 거 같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오류 검색하면 많이 나오고, 요즘 또 많이 떠오르고 있는 게 인프런 아시죠? 근데 그 인프런에다가 어떤 강좌를 듣고 수강생들이 질문을 올리는 게 있어요.
네.
답변을 강사가, 그 강의했던 강사가 직접 달아주거든요. 그분들이 진짜 그 경험이 많고 지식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이 내놓은 솔루션이 맞을 때가 많아요.
네. 개발자라는 직업에 만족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옛날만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재밌어요.
네.
저는 아직. 그 옛날에는 어떤 수준이었냐면은 빨리 회사 가서 일하고 싶다 라고 너무 그런 마음이 강해가지고, 지금은 아니긴 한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데 회사 너무 가기 싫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지금은요? <laughs> 네, 개발자가 꿈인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개발자가 꿈인 사람들. 아, 네, 생각해보니까 이 웹 개발자가 꿈인 사람들이라고 한정지어도 됩니까?
아, 네, 상관없어요.
네. 웹 개발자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다 해당할 것 같긴 해요.
저는 기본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이제 웹 개발자니까 웹 개발의 기본은, 그리고 또 저희는 이제 스프링을 주로 쓰니까 스프링으로 구축하는 웹 개발은 기본이 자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신입 개발자분들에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바 공부를 게을리하지 마시라는 것. 자신의 업무 효율에, 능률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기본기를 쌓아라. 근데 제가 말씀드린 기본기는 여기서는 자바다. 자바를 열심히 하시라. 이게 제 조언입니다. 여기가 국립생물자원관. 여기는
일은 잘 끝내셨나요?
오늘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예, 예상보다 일찍, 예, 너무 너무 잘 돼가지고 예상보다 일찍 복귀하게 됐어요.
네. 아,
예, 담당자들한테 잘 문제 해결됐다고, 예, 홍보해주고, 저희 이제 내려가야죠, 빨리.
<laughs> 아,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요?
예. 아니. 오늘, 어제 잠을 늦게 자가지고, 예.
<laughs> 아, <laughs> 만약에 일이 잘 안 풀렸다.
혹시 티나요? 피곤한 거? 아, 예. 예.
그러면은 그 다음 주에 막 다시 오거나 그래야 되나요?
저희가 오늘 한 거는 대민 사이트라 민원인들이 오더 신고하는데 오류 나면 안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심각하니까 원래 오늘 일정대로 처리가 안 됐으면은 뭐 심각한 거니까 다음 주에 다시 와야겠죠? 아, 근데 오늘은 뭐 다행히 그런 일 없이, 예, 무사히 복귀하는 걸로.
아,
예.
이제 복귀하는 일만 남았네요.
예, 복귀하는 일이 남았어요.
시간이 좀 애매해서 땡땡이 같은 건 못 치겠네요.
예. 아, 땡땡이. 사실 인천 출장 올 때 땡땡이라는 거는 상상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이게 오고 가는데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예. 예, 이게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동 시간이 그 정도밖에 안 되면은 땡땡이 쳐보겠는데, 여기는 땡땡이 칠래야 칠 수가 없어요.
네.
왜냐면 땡땡이 치면은 퇴근이 늦어져요, 퇴근이.
아, 만약에 가까운 데 가시면은 조금 이렇게 땡땡이도 치고,
예. 땡땡이 치죠.
<laughs> 땡땡이 살짝 치고 그러는 거죠.
<laughs> 땡땡이 살짝 치고, 저기, 예, 저기, 한번, 한 잔 때리고.
네, 그 출장의 맛 아닙니까? 그쵸. 한다는 땡땡이. <laughs> 아, 소박한데요?
<laughs> 그리고, 예, 차에서 좀 잠깐 한 30분 낮잠 좀 때리고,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야 되는데.